오늘은 그 유튜브들이 많이 하던 이런 이 게임 가져왔어요. 그래서 재밌겠죠. 이거를 여기다가 넣고 넣고. 이거 조- 재밌는데? 어, 포도다. 햇, 햇, 햇. 이 포도를 여기다가 두고 이거 놓고 포도를 여기다가 놓자. 그 다음에 이거를 여, 여기 위에다 놓고 또 여기다가 놓고. 그럼 사과랑 만나야 되네. 저 길막충. 여기다가 놓고. 어? <laughs> 오케이. 이걸 수박까지 가야 된다니 정말 믿기지 못하겠다. 못 믿겨. 못 믿기는 게 아니라 안 믿겨. 하. 이따가 오케이! 리치까지 왔어요. 이제 세 단계만 거, 걸치면 수박을 만들 수 있어. 아이. 고정 하나겠지? 아, 정말 짜증나. 안돼. 어, 다행이다. 맞는 선택이. 이따가 어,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놓고 또 이거를 여기다가 놓으면은 근데 아, 아! 오케이. 아, 잠깐만. 이거를 하나, 둘, 셋. 리치 여기 가운데, 아니 리치인가? 복숭아인가? 어쨌든 여기 가운데 갈 수 있도록 통로. 아이, 좀 짜증나네. 오, 됐다! 파인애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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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인애플.
파인애플이 맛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파인애플 만들고 싶었어요. 아, 그리고 참고, 참고 영상들인데, 아, 영상이래. 그거, 그 여러분들은 멜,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하세요? 저는 그거, 저는 그거 좋아해요. 그, 그거, 아! 아, 맞다. 수박, 수박. 맨 위에 있는 이 수박을 말하는 거예요. 터치, 터치 패드. 나도 뭔가 좋아해. <coughs> 아, 나 진짜, 진짜. 오케이! 그래야지. 응. 열로 굴러가시고요. 이거는 먹고요. 오케이! 어, 어! 아, 진짜 짜증나네. 어, 됐다. 헤헤. 이따가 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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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운데다가 놓고, 아, 또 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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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갔다. 어떡하지? 딸기 일단 만들고. 아, 점점 뭐가 복잡해지는데. 응? 뭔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? 왜 내 생각대로 안 되지? 이따가 이걸, 아! 이거를 이렇게 놓고. 난 내 생각대로 가야지 알맞는데. 이렇게. 어, 이거 한 번 더 합쳐주고 합쳐주고 하면 <gasps> 수! 어? 그럼 이제 멜론이 만들어야 된다. 어떡하지? 이거는 십 분짜리 영상으로 하고 끝낼까? 아니면은 어, 음, 음, 몰라. 십 분짜리로 끝내. 뭐 십 분짜리 뭐 안에 못 깨내면 난 몰라. 넷. 어, 너무 에, 에, 오, 됐다. 뭔가 좀 이거는 이 게임에서는 뭔가 좀 짜증나는 것 같아. 뭐 플레이할 순 없나? 뭘 할 수 있진 없진 않나?
굴러가. 내가 또 굴러가. 너무 굴러가면 안 돼. 와. 이제 파인애플만 세 개 만드는 거 아니야? 여기다가 놓고. 맞는 선택일까? 안 돼. 안 돼. 어, 너 지금 뭐 하냐? 아, 나 진짜 뭐 하는 거야? 이걸 파, 이걸 없애야 되는데 어떡하지? 어, 오케이, 잘, 에? 어, 나, 나 이러다가 큰 일이 날 것 같은데? 일이 아니라 큰 일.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어, 다행이다. 아이고, 다행이다. 근데 지금 이상한데. 저 포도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. 음. 하. 이거 이러다가 영상 안 끝나는 거 아니야? 십 분 안에 못 끝내면 어떡하지? 아, 언니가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냈어. 이거를 두고 두면 이제 리치가 되지. 그 다음에 리치인가? 포도인가? 어쨌든 이걸 놓고 이거를 여기다가 놓는 거지. 그러면 파인애플 세 개가 생기고 멜론이 생겨. 역시 나야. 그럼 이제 멜론을 하나만 더 만들면 되겠다. 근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안 만들, 안 만들어질 것 같아. 룰루. 이거 못 만드나? 자, 여기다가 놓고 이거를 여기다가 또 놓고 이거를 놓으면 되고. 아유, 자리가 없어지는데 지금. 어. 지금 가운데 비었는디? 아, 짜증나네. 이 끝났다, 끝났어. 어, 안 끝났네?
이미 이건 망했다이. 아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 끝.